예수님은 우리에게 깨어있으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냥, 그냥 기도하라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기도의 지침, 기도의 기준을 분명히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이 주기도문입니다. 이 주기도문은 오 절까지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기도문이지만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에는 예수님의 삶, 또 인격, 또 그분의 모든 사역의 핵심, 그리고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지극하고 세밀한 사랑들이 이 주기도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이 마지막부터 처음까지 모든 기도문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귀한 기도문이죠. 여러분, 이 기도문은 그 주기도문의 가치와 또 중요성을 우리가 그동안 조금 간과한 것이 사실입니다. 예배 마칠 때 그냥 외워서 기도하는 기도문이 아니라 주기도문이야말로 우리가 바르게 기도하고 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이 주기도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주기도문을 사랑하고 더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더 많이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기도해야 할 기도문이 있다면 그게 바로 주기도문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주기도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기도를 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한동안 우리, 우리 권사님이 교회를 못 오셨어요. 지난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연세 드신 권사님이. 그 제가 이렇게 심방을 뭐 잠깐 갔는데 아유, 잘 보이지도 않고 정신도 없고 그래서 집에서 늘 이 주기도문만 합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일 기도를 잘하고 계신 거예요. 딴 게 아닙니다. 오늘 이 마지막 주기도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주기도문에 담긴 귀한 영적인 진리를 깨닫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짧은 한 구절 안에 세 개의 기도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시험을 들게 하지 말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 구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로 이 주기도문이 지금 마치고 있습니다. 먼저 시험에 대한 기도를 잠깐 보면은요, 여러분 시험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긍정적인 시험이 있고 또 하나는 부정적인 시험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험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 그런 시험이죠. 하나님이 백세에 주신 아들을 뭐하러 달라고 하겠습니까? 아브라함을 시험하셔서, 아니 훈련하셔서 그를 정말 열국의 아비, 믿음의 조상이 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고 그러한 시험을 주신 것이죠. 이게 긍정적인 시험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사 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시련, 시험을 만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기쁘게 여기라. 이 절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시험은 당연히 우리가 싫죠. 피해야 되는 건데 왜 기쁘게 하라고 했는가? 그것이 우리를 훈련해서 부족함 없게 만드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마태복음 육 장에 나오는 이 십삼 절에 나오는 이 시험은요, 헬라어로 보면 페이라스몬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시련이라는 의미보다는 유혹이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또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 나와요. 십사 절을 보시면 오직 각 사람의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기에도 시험이 나오는데 이 시험은 어떤 시험일까요? 예, 부정적인 시험입니다. 바로 사단 마귀의 유혹의 시험이죠. 그런데 그 시험이 어떻게 온다 그랬냐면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 했어요. 바로 우리의 유혹의 그 뿌리가 인간의 욕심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합니까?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을 들추겨내서 우리를 시험하고 미혹을 하는 거예요. 때문에 누구나 사단 마귀의 시험과 유혹의 대상이 됩니다.
나는 아니겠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하셨냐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랬어요. 우리라고 표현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여러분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유혹과 고난 앞에 예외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의 길로 바른 길로 우리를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죠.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할 때 광야에 가서 금식 기도하실 때 그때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했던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는 시험하는 자죠. 또 우리를 유혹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 가운데 빠지게 만들어요. 근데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할 때 마치 뿔 달린 무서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냐? 그렇지 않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금방 알고 대처하고 우리는 시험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유혹할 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십사, 십사 절에 보면 광명한 천사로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얘기했어요. 사단은 변장을 합니다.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주기도문 가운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라는 이 기도를 늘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사단 마귀의 시험 가운데 우리가 넉넉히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단 마귀는 악이죠. 악한 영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그 기도가 어떤 기도예요? 악에서 구해달라, 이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악한 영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달라는 그러한 기도이죠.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이 악한 영, 사단 마귀의 실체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십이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하는 자라. 그가 땅으로 쫓겨, 쫓겨, 쫓겼으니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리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여기 지금 사단 마귀의 실체 또 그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나온 것처럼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온 천하를 꾀하는 자다 이랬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밤낮 참소하는 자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를 꾀어서 늘 죄 가운데 빠지게 하고 늘 참소해가지고 사람과 사람을 분리시키는 거죠. 또 하나님과 나를 분리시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단 마귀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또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처럼 이 악한 자로부터, 악한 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악이 있고 악한 자가 있고 악에 빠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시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보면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지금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인데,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인데 악에 빠지지 않게 보, 보존해달라, 보호해달라 이렇게 지금 중보기도하고 계세요. 그래서 악에서 구해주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소위 말해서 보호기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가 자녀들 위해 기도하죠. 가정을 위해, 교회를 위해, 또 내가 속한 공동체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사실 하나님은 다 보호해 주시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기가 엄마한테 엄마, 엄마 나를 좀 지켜주고 좀 보호해 주세요. 제발 나를 보호해 주세요. 이렇게 말해야지 보호해 줍니까? 아니죠. 당연히 자녀이기에, 부모이기에 자녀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그렇게 보살펴 줍니다. 엄마는 자신의 목숨까지 다해서 그 아기를 지키고 보호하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도 택한 백성들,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처럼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이 왜 이처럼 제자들 위해 기도하셨는가? 또 우리가 왜 다른 이들을 위해서 이처럼 보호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되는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말씀을 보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기 보면 사단이 뭐라고 했냐면 베드로를 밀 까부르듯 한다 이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런 밀을 까가지고 후 부는 게 얼마나 쉬워요. 마치 사단 마귀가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어려움에 빠뜨리는 것이 쉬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늘 악에 노출되어 있고 사단의 공격 아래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렇게 기도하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밖에만 나가도, 아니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 사단의 궤계와 또 그 유혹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고 영적인 진공 상태에서 사는 것이 아니죠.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라 했습니다. 정세와 권세와 또 통치자 권세자들, 또 세상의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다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늘 우리를 넘어뜨리고 죄 가운데 빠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축복을 다 가로막는 그 어둠의 세력들을 우리에게는 로부터 보호해달라는 여러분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둠의 영들은 때로는 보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보이지가 않아요. 때문에 우리의 기도 가운데 늘 이 악한 영의 실체를 우리가 인정하고 또 드러내고 또 악한 자들로부터 우리 사랑하는 이들을 보호해달라는 여러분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뭐 코로나 때문에도 우리가 힘들긴 하지만 여러분 그 틈을 이용해서 이 사단마귀 악한 영들이 마치 물 만난 고기처럼 활보를 하고 있어요. 이 사단마귀는 얼마나 영리한지 우리가 자신들에게 속고 있는 것을 모를 정도로 우리가 우리를 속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가장 주의할 것은 뭐냐? 무시와 방심입니다. 여러분, 반지의 제왕이라는 혹시 영화 보셨나요? 아이들이 좋아하잖아요. 원래 영국의 그 톨킨이라는 소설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그게 이제 쓴 소설인데 그게 이제 영화도 되고 아이들 뭐 게임도 이렇게 나오는데 그 이런 내용이거든요. 거기에 악의 그 세력들이 나옵니다. 근데 그 악의 세력들이 반지를 찾아요. 근데 그 반지가 어떤 반지냐? 절대 권능과 힘이 있는 반지입니다. 그래서 그 반지를 누가 차지하냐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힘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반지를 차지하려고 서로 싸우고 나라와 나라와 서로 전쟁을 하고 이런 일이 이제 생기는데 마지막 주인공이 그 반지를 차지해서 그 반지를 이제 없애버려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막 무시무시한 그 괴물들이 나옵니다. 막 보면서 막 끔찍할 정도로 영화이긴 하지만 소설이긴 하지만 막 그래요. 사람들 그거 보면서 막 무서워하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에이 저거 뭐 다 지어낸 얘긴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런 우리의 정서와 문화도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정서 속엔 귀신이 있잖아요. 하얀 소복, 소복을 입고 머리를 풀어 헤치고 입에는 이 피가 질 흐르고 으 하면서 예? 그 자신의 그 한을 풀어달라고 그 보름달이 뜨는 밤 사또를 찾아가죠. 그러면은 겁쟁이 사또는 놀래가지고 도망가든지 죽든지, 그러면 용감한 의로운 사또가 딱 부임을 하면 그 사또가 그 귀신의 그 원한을 다 들어주고는 그것을 해결해주면 이제 더 이상 구천을 떠돌지 않고 이제 좋은 곳에 간다. 예, 전설의 고향에 항상 그 내용이잖아요. 예. 근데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마치 성경에 나오는 이 귀신 이야기도 사단마귀 어둠의 영 이야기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마치 도깨비 이야기처럼, 마치 구미호 이야기처럼 그냥 하나의 전설이고 뭐 신화이고 동화 이야기처럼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사단 마귀 악의 실체가 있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사단 마귀는 우리를 속이는 자이고 내가 속는 것을 알지 못할 정도로 나를 속이고 지금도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사단 마귀를 얕봐서는 안 돼요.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뭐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교회를 다녀도 아 지금 달나라 가는 세상에, 아니 화성까지 가는 세상에 무슨 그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외면을 하죠. 또 그거 너무 지나치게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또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을 가만히, 가만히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그 배후에 이 악한 영, 어둠의 세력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도무지 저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그럼 누가 한 거예요? 그 뒤에 어둠의 세력, 이 사단마귀가 한 일이죠. 어떻게 육백만이나 되는 사람을 가스실에 넣습니까? 그게 사람이 하는 일입니까? 어떻게 그 젊은 아가씨들을 그렇게 수치를 주고 그것을 찍어서 영상을 올리고 그것을 돈을 벌고 뻔뻔스럽게, 이런 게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이 갓난 애기, 이제 두 살밖에 안 된 애기를 어떻게 이렇게 무참하게, 응? 그렇게 아이를 응? 해서 그게 문제가 되잖아요, 사회에. 여러분, 그게 사람이 하는 일입니까? 다 그 뒤에 어둠의 세력들, 이 악한 영들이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할 게 있습니다.
분명히 이런 악한 영, 어둠의 세력이 존재하지만 여러분 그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둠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 사망 권세, 무덤 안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시고 살아나셔서 부활하신 그 주님의 능력이 분명히 우리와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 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일 부활주일이었잖아요. 그럼 부활주일 한번 예배드리고 끝나면 부활이 끝날까요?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오늘은 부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사실 매 주일이 부활주일이에요. 원래 교회가 시작되고 예배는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었죠. 그래서 모일 때마다 주님의 부활을 찬양하고 부활을 이야기하고 부활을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매 주일 교회로 오는데 우리는 사실 매 주일 부활주일이에요. 그래서 매주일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다 무너지고 더 이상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다 죽은 것 같고 할 수 없을 것 같은 것들이 이러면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소생되잖아요. 아멘. 이것이 바로 부활의 소망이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이 기도는 간구의 기도이면서 더 나아가서는 승리의 선포이고 영광의 여러분 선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주기도문은 마지막에 어떻게 끝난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면서 끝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마지막 구절을 이제 사람들은 송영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읽어보면 이 가로를 쳐놨어요. 그래서 왜 가로를 쳐놨지? 이런 분도 있어요. 근데 밑에 보면 나눠주라고 그것을 설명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본에는 이 구절이 없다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 성경은 많은 사본이 있잖아요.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은 그 많은 사본들을 공통적인 것을 기록해 놓은 정, 정본인데, 그래서 어떤 사본에는 없기도 하다 이렇게 말해서 과연 이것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논란이 있던 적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는 성경에 이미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마지막 기도문을 우리는 송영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송영이 뭡니까? 송영은 예배 마지막 끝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제 송영이거든요. 그래서 이 주기도문은 말 그대로 기도문이지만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끝나는 기도예요. 기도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찬양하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주기도문 앞에서부터 쭉 보았잖아요. 보았는데 그 앞에 모든 내용을 사실 이 한 구절에 요약을 한 겁니다. 이 나라는 뭐예요? 하나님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눈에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보이지도 않지만 그러나 그 주인은 하나님이신 나라. 의와 평강과 사랑이 넘치는 나라. 우리가 언젠가 가야 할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이기도 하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이 구절 안에 앞에 있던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됩니다. 권세도 마찬가지예요. 권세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권세, 이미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그 권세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리고 부활 승천하셨는데 그 권세는 단순한 권세가 아니라 자유와 능력과 다스림과 통치와 이 모든 것이 포함된 그런 의미가 있는 엑수시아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 권세와 비슷한 단어가 권능이라는 단어로 우리 성경에 이제 번역이 됐는데 그것은 뒤나미스라고 해서 같은 의미입니다. 다이나마이트 같은 어마어마한 파워가 있는 그런 권세, 권능을 말하죠. 그것을 지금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이 주기도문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권세와 권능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미약하고 또 우리는 불안정합니까? 때로는 할 수 있다 생각하지만 돌아서면 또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늘 힘을 얻고 또한 이 땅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힘은 내가 헬스클럽 가서 운동해서 내가 만드는 힘이 아닙니다. 그 권세는 어떤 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내려주시는 그 힘입니다. 때로는 눈에 안 보여요. 그래 여러분, 눈에 안 보여도 지금 이 예배당 안에, 이 공간 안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전파들이 지금 흘러가잖아요. 그래서 한번 우리 예배 드리다 보면 한 번씩 전화벨이 울립니다. 그렇죠? 핸드폰이 울리잖아요. 선이 연결도 안 됐는데 막 울립니다. 막. 어떻게 가능해요? 전파가 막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 그 권세, 여러분 그 능력도 나한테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그러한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권세를 받아야, 그 권능을 받아야 이 땅에서 살 수 있어요.
왜? 우린 너무 연약하니까. 우린 너무 나약하거든요. 그래, 할 수 있어 라고 말하지만 돌아서면 또 할 수 있을까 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거룩하게 사는 것 같지만 또 내일은 또다시 사단마귀의 유혹 앞에 넘어지고 무너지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죠. 나를 칭찬하는 사람을 보면 너무 기쁘고 좋지만 나를 혹이나 질책하거나 나에게 뭐라고 하는 사람, 나에게 해를 준 사람을 보면 또 화가 나고 신경질이 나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죠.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공급받아야 여러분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면서 찬양하면서 끝을 맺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근데 사실 이 참 피상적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보면 원어에 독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이 뭐냐면 무겁다, 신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존경과 경배라는 의미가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께 경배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 여러분 이 기도가 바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 년, 예수 믿은 지 십 년 됐다. 그럼 내가 십 년 동안 주기도문 한 거잖아요. 그럼 내가 십 년 동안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한 거예요. 내가 평생을 예수 믿었다. 그럼 나는 평생 주기도문 한 것이고 평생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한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주기도문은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해야 할 기도입니다. 이 주기도문 날마다 우리가 감사하고 또 이 주기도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과 능력을 공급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